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이번 상은 신레전드 2성 비틀어진 시공간에서 테고의 마력을 클리어해보겠습니다. 여기가 떠있는 적 나와요. 맴매인데 그래서 세이버 한번 갖고 왔습니다. 세이버 이번에 새로 뽑았죠. 여기 그 악마가 나오긴 한데 열파 안 나오는 걸로 기억되는데, 세이버가 이번에 뽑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자, 스나이퍼 끼고 해보겠습니다. 테고의 마력. 그러니까 신레전드에서 세이버가 그렇게 큰 활약을 못하는데 여기서는 그도 좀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주 강력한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기대됩니다. 여기 뭐 독도 없고 고대 저주도 없고 악마도 뭐 그다지 좀 그래서 뭐 열파도 그렇게 열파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그걸 안 갖고 왔네? 실부? 아, 이거 실부를, 아, 저런 꼬마 맴매 같은 애들은 저거는 세이버가 나오는 순간 삭제다, 삭제. 자, 세이버가 나가서 자, 삭제시킬게요. 자, 이제 맴매가 문제인데, 맴매. 아, 매직캐, 아, 맞다. 매직캐를, 크로스를, 이거 잘못했다, 이거. 크로스라든지 미타마를 하나 뽑아놨어야 되는 건데. 아, 좋아요. 자, 세이버, 야, 너의 능력을 보여줘. 야, 크로스. 자, 크로스. 야, 크로스 가야 돼. 야, 나이스. 자, 세이버가 9레전드 전용이라는 오명을 조금이라도 덜어낼 수 있을지. 자, 지금 딜 넣는 캐릭터는 세이버밖에 없죠. 아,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자, 멈춰줄게, 멈춰줄게. 자, 쿠뇨구도 나가고. 나이스. 자, 세이버 하나 더. 세이버가 두, 야, 나이스. 아, 괜찮네. 아, 신레전드에서도 통합니다. 이런 스테이지는. 아, 나이스, 나이스.
자, 또 이 전설이 부활을 했어요. 태고의 마력. 삼성도 세이버만으로 될 것 같은데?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